머리가 엄청 짜시네요. 근데 이게 편할 거야, 들어갔을 때. 아, 어, 아 어머니신가 보다. 나, 나 혼나는 거 아니야?
안녕하십니까.
Good morning입니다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
원래 이 시간에 일어나세요?
당연하죠. 저 보통 네 시에 일어나요. 그냥 애기들 깨면 깨는 거예요, 그냥. 네. 근데 오늘 그래도 애기들이 안 깨가지고 세 시간 잔 것 같아요.
어, 오늘 잘 잤어. 어디 가시죠, 오늘?
논산, 육군의 요람, 논산훈련소로 갑니다. 진짜 논산 갈 줄 몰랐어요. 비가 오길래 캔슬되나? 근데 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이병문은 활짝 열려있기 때문에 싹 다 밀러 갑니다. 살 많이 빠졌죠?
네. 저희 엄마가 짱재님 살 엄청 많이 빠지셨다고.
어머니께서요? <laughs> 어머니께서 보고 계세요. 어머니 안녕하세요. 잘 지내시죠? 아들들 군대 잘 보내고 오겠습니다. 필승. 군대 간 사람 너무 많나 본데?
밀렸어, 밀렸어 지금.
그러니까.
짱재가 입대하실 때는 날씨가 어땠어요?
저는 추울 때 갔어요. 저희 딱 정해져 있었어요. 십일월 이십일. 저희 후배들도 십일월 이십일.
일 년에 기수가 한 번인 거네요.
근데 저희 때부터는 기수가 두 번이 생겼어요. 테크 일, 테크 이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선배님들이 귀찮아하시죠. 어차피 다 오십삼 기 아니냐. 이제 동기해라.
아닌 사람들 입장에선 또 나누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.
그쵸, 말이 안 되죠. 엄연히 훈련을 따로 받았는데.
아, 그치, 같이 받은 게 아니니까 동기.
또 입대하면서 이제 인스타그램 마지막 업로드 많이 하겠네. 샵 입대, 샵 비 오는 날 입대, 샵 빗물에 내 눈물을 감춘다.
아니, 훈련소에서도 쓸 수 있다 하지 않았나?
주말만.
아, 주말만.
괜찮아요. 원래 딱 입대 전에. 난 마지막에 싸이월드 술 먹고서 진해 공설운동장에서 찍은 사진 슈퍼맨 보고 이 두 주먹에 <laughs> 뭐 이렇게 <laughs> 그 사진 찾고 싶다.
난 나루토 당당하다. 짱재 싸이월드 진짜 어마어마하네 진짜.
얘네 여자친구 다 해주지. 판도라의 상자를 해줄 수 있어. 논산을 이십 년 만에 가는 거네. 저 논산훈련소에 대한 진짜 아주 진한 그 기억이 있어요. 친구들 논산훈련소 갈 때 웬만하면 안 갔거든요. 이유는 그냥 하나, 멀어서. 근데 친한 친구 중에 태성이라고 있는데 태성이랑 집 앞에 게임방에 있었어요. 전화를 받더라고요. 근데 저녁이었거든요. 여보세요 하더니 네? 예? 병무청에서 전화 왔는데 이러는 거예요. 나 오늘 군대 왔어야 된다는데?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랬더니 내일 오라는데? 부랴부랴 새벽에 렌트 해가지고 태성이랑 태성이 어머니 모시고 논산훈련소 가서 <laughs> 갔더니 병장분이 자전거 타고 데리러 나오더라고요. 끌려 들어갔어요. 그리고 집에 오는데 지금 생각해도 너무 불편해가지고
아, 어머니랑.
응.
무슨 말씀하셨어요?
무슨 말을 하겠어요, 제가. 울고 계시고 저는 계속 운전하고.
그런 거 약간 힘들어 하시잖아요.
엄청 힘들어하죠. 남이 울면 울어요. 그냥 우는 거 말고 좀 사연이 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같이 울게 되더라고.
출연자분들 중에서 사연이 있었던 분들 좀 있었잖아요.
제가 제일 위험했을 때가 딱 두 번, 그 어머님들. 아직도 그 어머니 목소리 생각나요. 준혁아. 거기도 갔어요. 위험했어요. 그 다음이 어머니 이제 갑자기 오셨을 때. 엄마가 약해서. 엄마한테 잘하세요.
잘하겠습니다.
네.
잘하겠어. 머리 안 밀고 온 친구들 보셨어요?
분명히 있을 거예요. 아, 머리 자르고 가야 되는데 하다가 옆에서 이제 형들이나 친구들이 야, 어차피 들어가면 밀어줘, 이런 식으로 이제 안 밀고 온 애들이 있어요.
짧은 애들 한 번 더 밀어봤죠.
좋은데요? 논산훈련소에서는 다 짱재 것으로.
안 돼요,
여기 나 와, 여, 나 여기 들렸던 것 같아. 그때 내 친구 갈 때. 여기 어디에서 이발하고 다 이따에 머리 자르고 왔네. 형이 밀어줄 건데.
저게 뭐
네. 밀리터리 카페. 오히려 여기에 메이드 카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대박 날 것 같은데?
의식하나 봐.
응.
입대한 애들 말고 상주한 애들 많이 가는 거 아니야?
군인하고 이렇게 메이드 시키는 거. 이게 사업 아이템 아니야? 편집해주세요. 뺏길 것 같으니까. 이거, 이거 딱 보면은 누가 입대한지 다 보여.
표정이 어때 보이시나요?
표정 밝은데 아직 뭐 모르죠. 내 앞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. 손님이 좀 와야 되는데 오늘. 어, 머리 긴 것 같은데? 오늘 입대하는 거야? 네. 밀긴 했네. 근데 더 밀어야 돼. 형이 그냥 바로 밀어줄게요. 앉아봐. 이름이 뭐야?
현우요.
이현우? 그럼 오늘 뭐 혼자 왔어?
가족이랑 같이 왔어요.
아, 어머니 아버지? 아, 형이 또 머리 미는 거 보고 또 우시는 거 아니야? 남이 울면 울어요. 같이 울게 되더라. 어때 기분이 오늘 입대하는데?
그래요.
그래요? 그냥 그래요? 근데 별거 아니야, 현우야. 오늘 입대니까 선택권을 크게 주진 않을게. 삼 밀리미터 어때?
네.
남자 삼 밀리미터지. 혹시 너 제작진이 막 억지로 끌고 왔니?
좀 더 깎아야 될 것 같긴 해서.
그지? 여태까지 형이 꽤 많은 동생들을 지금 입대시켰거든? 군 생활을 다 너무 잘하고 있어. 아, 진짜. 오늘 입대 딱 들어가잖아. 들어가면은 어, 두발 상태 너무 좋은데 그러면은 짱재 형님이 밀어줬습니다. 군바리깡에서 밀고 왔습니다. 군 생활 그냥 탄탄대로인 거야. 알겠지? 뭔 일 있으면 제작진한테 디엠해. 그럼 바로 밀게. 준비됐지?
밥은 먹었어?
지금 못 보고 있어요.
뭐 먹었어?
불고기 먹고 왔어요.
불고기 먹었어?
불고기
형은 입대할 때 짜장면 먹고 입대했거든. 근데 그 짜장면 맛이 기억이 안 나. 여자친구는?
없어요.
헤어졌구나.
총 없었어요.
그럼 지금 혹시 몰라, 입영문에서 생길 수도 있어.
남자밖에 없는데.
그치, 남자밖에 없지. 머리 이렇게 짧게 밀어본 적 있어?
거의 없어요.
거의 없어? 지금 밀고 있는데 잘 어울려. 넌 지금 뒤가 안 보이지? 뒤는 다 날라갔어 이미.
머리가 엄청 짧네요.
엄청 짧지? 근데 이게 편할 거야, 들어갔을 때. 형은 완전히 삭발하고 들어갔었거든. 아, 어, 아 어머니신가 보다. 나, 나 혼나는 거 아니야? 스님 같아? 선택을 했어요, 현우가. 삼 밀리미터. 그리고 제가 군 생활을 이미 했잖아요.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게 좀 편합니다, 어머니. 많이 짧으니까 좀 실감이 나시죠? 친구들 중에 군대 간 애들 있어, 지금?
이 주 전쯤에 한 명 들어갔어요.
그럼 너 두 번째야? 그럼 너 지금 스무 살이구나?
생일 안 지나서 열여덟 살이에요.
열여덟 살. 어, 좀 세 보이는데, 이제? 벌써 다 됐어. 순식간이다, 그지? 형 하나 알려줄게. 군 생활도 순식간이야. 금방 끝나. 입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들어가기 전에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좀 시간을 좀 잘 보내.
네.
뱀! 어때? <laughs> 얼굴 엄청 빨개졌어, 지금. 거의 비슷해졌어? <laughs> 하나, 둘, 셋. 건물대다 붙여놔. 알겠지? 군생활 잘하고, 현우야. 부모님 걱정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이제 연락드릴 수 있을 때 꼭 연락드리고. 알겠지? 반가웠어. 갔다 와. 아이, 어머니. 들어가.
안녕하세요.
아, 입대하는 거야?
아, 저 동생 입대하는데 형님 오신다 그래가지고 사진 한 장만 같이.
아, 진짜? 아, 아, 그럼, 아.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어, 아, 잘생겼어.
아, 감사합니다.
머리 밀어줄까?
<laughs> 저는 사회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.
아니, 밀었을 때도 잘생겼나 확인해 보려고.
아, 잘생겼습니다.
아, 그래, 그래.
예. <laughs>
동생 입대 잘 시키고, 들어가.
저 사진 한 번만 같이.
아, 그래. 입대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전역했어요.
아, 그렇죠.
예, 사람들 놀리러 왔어요, 지금.
예. 아, 모르는 사람들 놀리러 오신 거예요?
월요일, 목요일마다 입대하는 사람들 보면서 이제 자신감 좀 얻고, 쟤네는 오늘 들어가는구나, 큰일 났다.
어. 아, 그러니까 오늘 입대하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자신감을 얻고 애들 놀리려고 월목.
근데 이제 매주 저 정인호요.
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정인호 씨.
예.
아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예. 잘 놀리시고요. 이분 함부로 놀리지 말고. 예. 삼 밀리미터. 오, 오케이. 삼 밀리미터. 오! 새끼 저거. 야, 너 오늘 입대야? 아, 그래? <laughs> 입대. 앉아. 어때?
너무 가기 싫어요 진짜.
어?
심장 빨랑빨랑 뛰어요 지금. 저 부족처럼 해요 지금 사실.
어. 좋아.
저 너무 가기 싫어요.
괜찮아. 가.